반갑습니다. 현추입니다. 오늘은 60갑자의 갑자순 중에 첫 번째 갑자순 중에 다섯 번째 무진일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무진일주는 수뢰가 공망이죠. 무진의 무는 마치 그 아버지와 같이 태양과 더불어서 모든 생명이 클 수 있는 무대를 제공하는 그런 포용과 중재의 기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진이라는 것은 이 묘에서 이제 막 그 문을 열고 놓아가지고 자기를 이제 뽐내기 시작했잖아요. 이런 것들이 완전히 주어진 무대에 나와가지고 서로 자기의 장기를 발휘하고 뽐내고 자기 소신을 밝히고 하는, 그래서 서로가 모여서 당당히 경쟁하는 그러한 모습이 무진일주다. 그래서 무진일주는 마치 이 아이들이 모여서 서로가 잘난 것을 경쟁하듯이 하는, 내가 낸데 하고 자랑하는 그러한 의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무진은 간대에 해당합니다. 간대지라는 것은 독립적이고 타협하지 않으면서 이 자존심이 아주 강한, 마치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그런 사명감으로 똘똘 뭉친 그런 경찰의 처음 경찰이 된 그런 신입생의 어떤 모습이다. 초임 경찰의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간대지에 있는 사람들은 타협을 잘 하지 않으면서 자기의 소신을 지켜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많습니다. 또는 이제 갓 이제 등장한 또는 갓 무대에 오른 그런 아이돌, 내가 이 세상에 잘난 것을 뽐내고 싶어하는 아이돌, 그러한 모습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그것도 이제 간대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월살. 이 월살이라는 것은 장백살이라고 하죠. 또는 고초살이라고도 합니다. 고초살은 이름만 해도 무시무시한데 씨를 말려버린다 이런 뜻이 있고, 장백은 말 그대로 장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어른이 되기 위한, 성인이 되기 위한 성인식을 치르는 그러한 단계다. 그래서 이 단계라는 것은 정신과 육체적 단계를 말하죠. 그것을 뛰어넘는 그러한 시기에 있다. 그래서 이 간대지라는 것과 합쳐서 보면 뭔가 성인식을 치르고 있는 지금 그러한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간여지동입니다. 천간과 지지가 같은 오행인 토로 되어 있습니다. 토라는 것은 중화, 중재, 숙성, 조절 뭐 이라는 것은 이제 토라고 하는데, 이 토라는 것이 아래로 같기 때문에 동업적 마인드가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아래 위가 같다는 것은 그만큼 자기 자신의 생각을 현실에서 실현시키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자존심이 아주 강하고 타협을 잘 안 합니다. 말하자면 자기와 코드 맞는 사람하고만 놀려고 하는 그런 또 독선적인 생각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백호대살이면서 준개강살에 속합니다. 이 백호대살은 말 그대로 피를 보는 그런 거죠. 승부욕이 강하고 이 성격이 아주 폭발적이고 과격한 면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이 악에 받쳐가지고 뭐든지 열심히 하기 때문에 이 뭔가 전문가가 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개강살에, 개강산에 준해서 개강산 우두머리 살이죠. 그래서 아주 카리스마가 있고 에너지가 넘치는 그러한 모습이다. 그 다음에 이것이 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재성의 창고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두 가지를 해석할 수 있는데, 하나는 말 그대로 아주 인색하면서도 알뜰하다. 또 작은 것이 아주 예민하고 연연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 무진이라는 것은 원래 이렇게 이 용이 성천하는 그런 과정을 뜻하는 건데 상당히 통이 클 것 같잖아요. 하지만 그 안에 자기 코드 맞는 것만 찾아오면서 아주 소심하고 자기 것을 아끼는 그러한 면도 같이 숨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고라는 것 때문에 오늘 같은 날 저금을 하거나 적금을 들거나 뭔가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딱 이렇게 숨겨 놓으면 그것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홍염살에 속합니다. 홍염살이라는 것은 도화살과 비슷한 개념인데 가만히 있어도 뭔가 이렇게 매력이 넘친다. 근데 그것이 이제 나쁘게 소용되면 그런 음란한 일로 인해 가지고 내가 이렇게 곤란한 지경에 가기도 하겠죠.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홍염살이 나쁜 건 아닙니다. 매력이 있다는 것은 현대사회에서 상당히 필요한 거죠. 건강적으로 오늘 무진일은 이 수라는 것이 입고되어 있기 때문에 콩팥이나 자궁이 안 좋은 사람한테는 오늘 좀 더 나쁘게 그 에너지가 그 파장이 미칩니다. 그래서 이 엄지발가락 있잖아요. 이 손이 엄지발가락이라면 엄지발가락 톡톡톡톡 끝을 이렇게 부딪히는 그러한 연습을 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발바닥 안쪽 용천 부위 또는 발바닥 부위를 마사지를 하고 또는 자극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요즘 야외 공원에 가면 그 돌 뾰족뾰족한 거 바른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오늘 한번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허리 쪽 이렇게 자극하는 거.
그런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방탄소년단의 그런 DNA라든지 그런 그 아이돌의 음악을 한번 들어보는 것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좀 우리가 젊어지는 그런 느낌이 나겠죠. 오늘 무진일은 주관이 강하고 내 고집을 내세우고 타협하기 싫은, 내가 키가 작든 또는 잘 살지 못하든 간에 그런 거에 관계없이 내가 낸데 나는 나로서로 가치가 있다라고 주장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날이다. 그러다 보니까 까딱하면 좀 이렇게 교만해져 가지고 상대방을 깔볼 수가 있어 가지고 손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자신감은 가지되 겸손한 그런 자세를 가진다면 상당히 유리한 그러한 시간이다. 그러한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띠별로, 시간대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진시. 진시는 진시의 쥐띠. 쥐띠는 진시는 오전 7시 30분부터 오후 9시 30분 사이죠. 자, 이 진시는 오늘 같은 날은 맹해적인 일에 좋습니다. 그런데 관재 질병에는 아주 불리합니다. 시비에 걸리면 상당히 커집니다. 집에서 집사람과 또는 배우자와 이렇게 시비가 있으면 빨리 물러나는 게 좋습니다. 이 자체가. 그 다음에 쥐띠는 어머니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 돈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소띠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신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문이 좀 비치니까 이렇게 형제들이나 부모님 안부를 좀 물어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인시, 범띠, 소띠 다음에 범띠. 범띠는 맹해적인 요소가 아주 좋습니다. 맹해적인 요소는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은 그 외의 일은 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좀 놀랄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시간에는 조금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 토끼띠는 언어로 인한 시비구슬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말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용띠. 용띠는 부정한 일을 했어 또는 부정타는 말이나 행동을 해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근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뱀띠. 뱀띠는 오늘 문서적인 일의 변화가 많으니까 정신 똑띠 챙기시고 문서를 잘 살펴서 도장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말띠. 말띠는 문서와 재물운에 아주 좋습니다. 특히 남쪽에 있는 문서는 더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양띠. 양띠는 지금 시간에 하는 일은 좀 헛짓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양띠. 양띠는 과로와 질병, 사고 이런 걸 조심, 아침에 출근해서 운전해 나갈 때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닭띠. 닭띠는 배탈, 특히 대장질환 이런 것을 좀 주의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개띠. 개띠는 분실의 위험이 있으니까 뭔가 출근할 때 뭐 잊어버리고 가지 않는지 한 번 더 챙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돼지띠. 돼지띠는 돈은 들어오는데 골치 아픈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쪽이 애먹일 수 있으니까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사시. 사시는 오전 9시 30분에서 11시 30분 사이죠. 이 시간은 삼각관계를 좀 주의해야 될 시간입니다. 관공서나 명예적인 일은 좋고 구설 시비수가 있으니까 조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문서 만지는 사람들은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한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 쥐띠는 이 횡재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음란한 일을 해가지고 그 손상을 볼 수 있으니까 망신을 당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는 소띠. 소띠는 이 시간에 횡재수가 있긴 한데 신이나 윗사람한테 기도하고 안부 전해드리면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범띠. 범띠는 이 시간에 간직일로 좀 바쁜 시간입니다. 운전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토끼띠. 토끼띠는 이 시간이 놀라거나 사고의 위험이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뱀띠. 뱀띠는 그 구설 시비 주의하세요. 그래서 언어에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나도 모르게 툭 뱉은 말이 때문에 거기 화가 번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뱀띠. 뱀띠는 문서가 변동이 많은데 특히 도장 같은 거 찍을 때 한 번 더 챙겨보고 찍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말띠. 말띠는 부동산에 이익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뭔가 부동산적인 일을 하게 되면 상당히 이익이니까 잘 챙겨보세요. 그 다음에 양띠. 양띠도 문서로 인해서 득재할 수가 있습니다. 문서적인 일을 하면 이 시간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아래 사람을 활용하면 참 좋은 시간이고, 그런데 어떤 제안을 받으면 그 제안이 좀 공허한 겁니다. 너무 귀담아 듣지 마세요. 그 다음에 닭띠. 닭띠는 자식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자식한테 한번 연락 한번 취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개띠. 개띠는 음식에 탈이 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그리고 가로할 수 있으니까 잠깐 쉬었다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돼지띠. 돼지띠는 좀 분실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지갑, 가방 이런 거 한번 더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시. 오시는 낮 11시 30분, 오전 11시 30분부터 낮 1시 30분까지가 오시죠. 이 오시에는 우리가 밥 먹을 시간인데 이 망언과 망동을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교섭을 하면 좀 불리합니다. 이 자체가. 특히 낮술을 먹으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쥐띠는 부정탄 일을 하면 반드시 응징을 받습니다. 주의하세요. 도실이나 분실이나 도난의 위험이 있습니다. 한번 챙겨보세요. 그 다음에 소띠는 엄난한 일을 하면 죄를 받습니다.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 범띠는 여성 관련한 일을 하는 사람은 득재의 기운이 강합니다. 어머니와 처의 말을 들으면 돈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는 기인의 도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좀 충분치 않습니다. 아쉽지만 그거라도 감사하게 여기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용띠. 용띠는 관재 시비가 있고 좀 놀랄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음 준비를 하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뱀띠. 뱀띠는 구슬 시비 있으니까 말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말띠. 말띠는 친구나 형제에게 밥 대접을 하면 상당히 좋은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화합하기 아주 좋습니다. 즉 약간의 내가 손재를 하되 덕을 많이 쌓을 수 있는 운이고 본인의 처지가 급변하게 변할 수도 있는 그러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잘 한번 살펴보세요. 그 다음에 양띠. 양띠는 땅이나 문서, 부동산 문제에 있어서 상당히 유리합니다. 이 시간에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원숭이띠. 문서로서 득재할 소지가 많습니다. 주식 투자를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그 다음에 닭띠. 닭띠는 사기에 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가로하시는 거 좀 조심하시고 종업원들 좀 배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개띠. 개띠는 사고 질병을 조심해야 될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돼지띠. 돼지띠는 음식물 조심하세요. 이 점심시간인데 음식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이 단체로 가서 먹으면 시비의 요소가 있습니다. 시비 걸린다 싶으면 빨리 빠져나오세요. 그 다음에 미시에 가겠습니다. 미시는 오후 1시 30분에서 오후 3시 30분 사이죠. 이 미시에는 승부를 걸려면 빨리 거는 게 좋습니다. 유리합니다. 그리고 공직에 있는 사람한테는 유리하고 상급자가 특히 유리합니다. 아래 사람은 불리하다는 거죠. 특히 이 시간은 임신하는 데 있어서 유리한 시간이기 때문에 혹시 아가 잘 안 생긴 사람들은 나시긴 하지만은 이 시간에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고 이 간제적인 일을 당하면 이 시간이 상당히 불리합니다. 주의하세요.
먼저 쥐띠, 쥐띠는 음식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소띠, 소띠는 도난과 분실의 위험이 있으니까 잘 한번 챙겨보세요. 아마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범띠, 범띠는 연애사가 일어날 소지가 있고 여성 관련해서 득재의 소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 토끼띠는 유산을 받거나 또는 윗사람으로부터 뭔가 이익을 얻을 소지가 있습니다. 어머니한테, 부모님한테 감사 인사드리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용띠, 용띠는 귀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에게, 하느님에게 또는 본인이 모시는 신에게 감사드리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뱀띠, 간재 구설수가 있습니다. 말 조심하세요. 하지만 상급자에 있는 사람들은 승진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말띠, 말띠는 간재나 질병, 소송 이런 것이 상당히 불리하고 구설수가 있습니다. 말 조심하세요. 특히 문서 문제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양띠, 양띠는 이 시간에 계약하는 것은 상당히 불리합니다. 계약은 좀 미뤘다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원숭이띠, 부동산 관련 일이 기둥이 반반인데 잘 살펴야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닭띠, 닭띠는 문서 문제가 좋아집니다. 하지만 약간의 간재 시비가 있을 것 같으니까 잘 살펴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개띠, 개띠는 뭔가 동업하자 하고 새로운 사업을 추천받는다면 공허한 겁니다. 쓸데없는 짓입니다. 한 귀로 두고 한 귀로 흘리세요. 그 다음에 돼지띠, 돼지띠는 가로를 조심하시고 잠깐 눈을 감고 호흡을 5번 길게 들이쉬고 길게 내쉬고 길게 들이쉬고 길게 내쉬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신시, 신시는 오후 3시 30분부터 오후 5시 30분 사이죠. 이 시간은 한 달에 몇 번 없는 신장 살몰 시간이 되어가지고 모든 악장, 안 좋은 기운들이 싹 이 2시간간은 자리를 비운답니다. 그래서 그동안 내가 밀어놨던 일, 약간 찝찝했던 일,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일, 이런 거 이 시간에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뭐 연애를 마음에 드는 사람도 고백을 하겠다, 용기가 안 생긴다, 이 시간에 하면 그것이 성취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하기 곤란했던 일 있잖아요. 어두운 방향에 뭐 못을 치지 마라 이런 거, 그런 거 이 시간에 하면 그런 해가 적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시, 유시는 오후 5시 30분부터 오후 7시 30, 오후 7시 반까지가 유시죠. 유시는 먼저 싸움을 거는 사람이 무조건 불리합니다. 예. 그리고 이 시간에는 욕실, 화장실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고장난 데 있으면 고치면 좋겠어요. 그리고 가정 내에서 불화가 일어날 소지가 있으니까 마음을 잘 다스려 가지고 평화롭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쥐띠, 쥐띠는 손재수가 있습니다. 부인이 손상될 수 있으니까 부인을 배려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소띠. 소띠는 돈이 잘 빠져나갑니다. 오늘 술 먹으러 갔으면 본인이 싸게 됩니다. 술값 막 수억 나옵니다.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호랑이띠, 범띠, 아랫사람으로 인해서 안 좋은 일이 생길 소지가 있고 자식 문제로 인해서 내가 관재에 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식한테 연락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토끼띠. 토끼띠는 어떤 계약이나 또는 어떤 결혼에 관한 일을 한다면 상당히 불리합니다. 이 시간을 넘겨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용띠. 용띠는 문서 문제로 골치 아플 수가 있습니다. 문서 문제 있으면 이 시간에 넘기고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해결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뱀띠. 뱀띠는 좀 예민해져 가지고 시비가 많이 일어나는 그런 시간입니다. 술 같은 거 이 시간은 되도록이면 안 먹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여인이 나타나서 나에게 이렇게 유혹을 하거나 또는 뭐 돈 되는 일이라고 꼬우면 그거는 거의 거짓말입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말띠. 말띠는 귀인의 도움으로서 상당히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신과 부모님께 감사드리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양띠. 양띠는 여성으로 인해서 관재 시비, 심하면 구속까지 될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특히 예쁜 여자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여인은 남자 조심해야 됩니다. 남자로 인해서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이 시간에 남자와 사랑에 빠지기 아주 좋은 시간이기도 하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닭띠. 닭띠는 도난이나 분실 주의하시고 이 시간에 바람 피면 된통 혼납니다. 조심하세요. 젊은 사람은 바람 좀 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개띠. 개띠는 회식을 할 때 초반이 좋은데 후반부에 다툼이 납니다. 중간쯤에서 빠져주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돼지띠. 돼지띠는 윗사람의 도움이 있는 시간입니다. 생각만큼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감사하다, 이렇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술시. 술시는 오후 7시 30분에서 오후 9시 30분 사이죠. 술시. 이거는 오래된 병이 걸린 사람이 있다면 이 시간이 상당히 위험합니다. 잘 챙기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새로운 것을 연구하는, 그러니까 오래된 것에 집착하지 말고 과감하게 버리고 새로운 것을 연구해야 되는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큰 일은 안 바라는 게 좋습니다. 잘 안 이루어집니다. 큰 일은. 그 다음에 쥐띠. 쥐띠는 여성의 도움이 있습니다. 특히 손위 사람의 도움이 있습니다. 부탁할 일이 있으면 손위 여성을 찾아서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개띠, 다시 소띠.
앞에는 쥐띠였고요. 소띠는 기인의 도움이 있습니다. 힘든 일이 있으면 기인이라고 본인한테 도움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전화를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범띠, 오늘 이 시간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술 한잔 자시고 운전하시면 100% 음주운전 걸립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오늘 어떤 시간에 자식하고 말을 하면 다툴 위험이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자식한테 시비 걸지 마세요. 잔소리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 구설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 조심하세요. 특히 아랫사람, 자식이나 아랫사람하고 구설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용띠는 이렇게 계약하는 것에 있어서 불리합니다. 되도록이면 계약하고 약속하고 하는 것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뱀띠, 돈이나 여자 문제로 간제 구설수가 있습니다. 술집에 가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뱀띠는 횡재수가 있습니다. 의외의 인연을 만나가지고 횡재를 하거나 그런 정보를 듣거나 또는 아름다운 그 이성을 만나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띠는 뭔가 이 시간에 제안이 들어왔다 하면 그 허망한 제안이고 사기치는 제안입니다. 제안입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그 다음에 원숭이띠, 사고 간재수가 있으니까 운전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닭띠, 특히 닭띠 여성은 좋은 남자가 다가옵니다. 근데 알고 보면 억수로 불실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배우자 계신 분은 남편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개띠는 도난, 분실의 위험이 있으니까 물건 잘 챙기세요. 그 다음에 돼지띠, 공부와 수행하는 사람한테는 상당히 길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성 문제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해시, 밤 9시 반 이후 시간을 말합니다. 이 시간은 간제 사고의 기가 좀 많은 시간이니까 주의하시고, 특히 그 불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술자리 오래 가지면 이 시간에 불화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쥐띠는 윗사람의 도움이 있습니다. 크지는 않아요. 하지만 또 부모님의 건강에 대해서 또 한번 챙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밤이 좀 많이 늦었죠. 그 다음에 인시, 다시 범띠. 범띠는 기인의 도움이 있으니까 어려운 일 있으면 윗사람에게 도움을 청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 토끼띠는 아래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재앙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사람들하고 혹시 술을 먹거나 어떤 그걸 하면 아래 사람을 무시하거나 아래 사람한테 야단치지 마세요. 오히려 내가 당합니다.
그 다음에 용띠. 용띠는 구설 12수가 있으니까 이 시간에는 나섰다 하면 오히려 내가 빰맞습니다. 주의하세요. 남의 일에 참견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뱀띠. 뱀띠는 계약이나 약속을 한다면 이건 공수품입니다. 쓸데없는 소리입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 흘리세요. 그 다음에 말띠. 말띠는 여자나 술, 돈 문제로 골치 아플 수 있습니다. 가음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양띠. 양띠는 득처할 수 있고 아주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좀 늦었긴 했는데 여하튼 좋은 인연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맑은 정신이 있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뭐지? 그 다음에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뭔가 이렇게 눈에 탁, 그 귀에 탁 떠이는 이런 제안이 오는데 그 제안이 오면 이 헛겁니다. 예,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닭띠. 닭띠는 특히 이 시간에 관재 12수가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특히 닭띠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개띠. 개띠는 음식이나 술 이런 거 가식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여자분은 회식에서 이 술자리에서 남자 만나면 그 여자로 인해, 그 남성으로 인해서 해를 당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 돼지띠. 돼지띠는 도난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분실을 주의하시고 자기 물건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행복하고 알찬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